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영어 실력을 이 최단 기간에 올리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을 여러분한테 한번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영어 영포자나 이 기초가 부족한 분들이 영어를 처음 접할 때 여러분 시작하는 것이 바로 뭐죠? 바로 이 아마 문법 공부부터 대부분 시작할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 문법 공부라는 건 있잖아요. 영어 공부를 하면 할수록 좀 더 어렵게, 그 다음에 짜증나게 하는 게 뭐예요? 바로 이 영어 문법 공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영어 문법 공부부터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어때요? 영어가 크게 향상이 되지 않는다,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영어 공부 방법을 반드시 바꿔야 됩니다. 특히 이 다음과 같은 분들 있잖아요. 반드시 영어 공부 방법을 바꿔야만 됩니다. 특히 토익 시험이나 토익 준비를 시작한 지 6개월, 이 6개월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이 영어 독해 지문이 아직도 해석이 깔끔하게 안 되시는 분들 바꿔야 됩니다. 두 번째, 이 영어 학원을 다니는 이 중학생들이 있는데, 난 아직도 중학교 교과서도 해석을 못한다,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영어 공부 방법을 바꾸어야만 합니다. 그 다음에 고등학생들 있잖아요. 특히 이 단어를 알아. 근데 단어를 아는데도 해석이 안 되는 분들 있죠. 영어 실력 절대 늘지 않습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하루 1시간씩 이상 영어 공부를 하면서도 여전히 독해 지문이 어렵게 느껴지고 해석이 안 되는 이 성인분들, 특히 대학생들이나 어떤 공무원을 준비한 우리 공시생들, 이런 분들은 여러분 반드시 영어 공부 방법을 바꾸어야만 합니다. 자, 그러면 영어 공부 방법을 여러분 어떻게 바꿔야 되냐면, 여러분 영어의 기본은 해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지금 문법에서 해석으로 가는 그러한 공부 방법을 뭐요? 해석부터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에 문법으로 이동하는 그러한 공부 순서로 바꾸어야만 됩니다. 그 이유를 한번 제가 설명해 볼게요. 여러분, 영어의 기본은 해석입니다. 여러분이 영어 책을 공부하는데 그 영어 문법책을 공부하는데 그 영어 문법책이 해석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여러분 이해가 안 돼. 여러분, 이 국어 문법을 공부하려고 하는데 이 국어책 못 읽는 친구 있나요? 이 역사를 공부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역사책을 읽을 줄을 몰라. 그런데 역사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나요? 이 주식도 마찬가지죠. 주식책을 못 읽어. 근데 내가 여러분 주식 공부를 할 수가 있을까요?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영어도 영어 문법을 공부하려면 적어도 영어 문법 책에 나오는 것을 어쩐다? 해석을 할 수가 있을 때 여러분 진정한 영어 공부의 향상이 이루어진단 말이야. 근데 뭐요? 여러분들 어때? 영어 문법책 해석 못 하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 공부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 실력이 늘지 않는 이유가 바로 뭐예요? 여기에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문법이 아닌 해석 공부부터 해야 된단 말이야. 일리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제 말이 틀린지 아니면 옳은지요. 근데 왜 영어는 꼭 이 문법부터 공부를 할까요? 당연히 영어가 안 늘어. 근데 우리가 일반 학원을 가더라도 영어 선생님이 뭐라고 그래? 야, 문법을 알아야지 영어 해석이 되지. 이러고 자빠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요? 영어가 안 는단 말이야. 그럼 왜 영어 선생님들은 영어 문법 먼저 하라고 할까요? 그게 뭐냐면 관행이에요, 관행. 제가 어렸을 때는 여러분, 그때는 문법 시험이 주를 이뤘어. 그러니까 문법 시험 문제가 나왔단 말이야. 그러니까 문법 공부부터 했단 말이야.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지금 대부분의 영어 시험이 특히 수능 같은 경우는 문법이 한 문제뿐이 안 나와요. 나머지는 다 듣기하고 독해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을 우리는 공부를 많이 하잖아. 그 이유가 뭘까? 해석을 잡아주는 이 체계적인 수업 방식이나 교재가 없어. 그러니까 문법을 주구장창 한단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이 문법과 해석은 일도 상관이 없어요. 옛날에는 문법 시험 위주로 나왔으니까 우리가 문법 공부를 먼저 했다고 쳐. 근데 지금은 뭐요? 수능 같은 경우는 문법이 단 한 문제만 나온단 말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법을 죽으라고 공부를 해. 영어 늘어 안 늘어? 안 늘어. 그 증거가 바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 또는 여러분들의 자녀단 말이야. 그래서 수업 방식을 뭘로 바꿔야 돼요, 여러분? 문법에서 해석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해석에서 문법으로, 해석에서 문법으로 가는 이런 공부 방법을 선택을 해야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이 쑥쑥쑥 느는 거야. 이건 뭐하고 똑같아. 우리가 국어책을 먼저 읽고 그리고 나서 문법 공부를 하는 거잖아. 왜? 그래야지 공부가 되니까. 어쩐다? 영어도 같은 원리로 공부를 하면 된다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질문을 하죠. 어머, 문법 없이도 해석을 잘할 수 있나요? 아까 제가 얘기했잖아요. 문법과 해석은 1도 상관이 없다라고 제가 얘기를 했었잖아요. 문법과 해석은 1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 이유를 제가 아주 논리적이고 이렇게 상식적에서 그 이유를 왜 가능한지 그 이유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외국에서 2, 3년 정도 살다 온 친구들 있잖아요. 그런 친구들 해석 엄청나게 잘합니다. 그런 친구들 문법 알아 몰라?
모릅니다. 이러한 문법 지식이 부족해도 여러분 독해 해석 아주 잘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제 여러분들 생각에서 아니 영어권에서 살다 오면 당연히 해석을 잘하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요. 왜 잘하냐고요. 그 이유와 증거를 제가 한번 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 지금. 여러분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speaking이 이런 일상 회화를 잘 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까요? 한 예로 여러분이 이 대한민국의 5살 정도의 꼬마아이가 여러분 미국에 가서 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일상적인 회화를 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다르겠지만 여러분 6개월에서 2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우리 대학생 있잖아요. 어느 정도 영어를 할 줄 아는 그런 대학생들이 가면 6개월이면 해요. 그러니까 아주 짧게는 6개월만 미국 생활을 하면 뭐요? 의사소통이 가능해요. 근데 이걸 시간으로 제가 한번 계산해 봤거든요. 자, 6개월이면 30일 잡아고 하면 180일이야. 이제 하루 24시간으로 잡으니까 4320시간을 우리가 미국에서 생활을 하면 speaking을 어느 정도 할 수가 있어. 그런데 여러분 봐봐요. 우리가 잠자는 시간, 그 다음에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 우리가 미국에서 살더라도 실제 원어민들하고 대화를 할 수 있는 시간은 하루에 한 8시간 정도뿐이 안 돼요. 한 3분. 그러니까 6개월 8시간 180일 1440시간을 외국인하고 대화를 하면 어쩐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speaking을 잘할 수가 있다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이걸 한국에서 여러분 3시간씩 공부하잖아. 이 1340시간을 3시간씩 쪼개면 480일이야. 그러니까 약 480일간 하루에 3시간씩 우리가 외국인들하고 대화를 하잖아, 한국에서. 그러면 마찬가지로 똑같이 미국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가 대화를 유창하게 할 수가 있어. 그런 애들이 누구야? 바로 엄마 아빠가 외국어를 쓰는 애들. 그런 분들의 자녀들은 대화를 잘 할 수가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그런 환경만 한국에서 똑같이 갖추게 된다면 누구든지 여러분 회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한국에서 회화를 잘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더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대화는 그렇게 한다고 그랬어. 그러면 여러분 원어민처럼 해석은 가능할까요? 여러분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그 이유를 내가 논리적이고 일반적인 상식선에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아까 얘기했잖아요, 여러분이. 읽기와 듣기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하루에 3시간씩, 그 다음에 480일에 약 16개월 정도 읽기나 또는 듣기를 공부하면 말하기처럼 똑같다니까. 그러면 우리는 여러분 읽기, 즉 해석도 아주 잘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하루에 3시간씩 아까 우리가 이렇게 토킹은 할 수가 없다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하루에 3시간씩 글은 읽기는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가능합니다. 여러분 왜 가능하냐면 봐봐, 우리가 기본적으로 여러분 영어는 수업을 일주일에 4번 또는 3, 4번씩 매일 해. 그리고 우리가 학교 생활 끝나잖아요. 우리가 일반 학교가 끝나면 전부 다 영어학원 다녀. 대부분의 학원들이 영어학원 다닌다니까. 그죠? 그러면 영어학원 가잖아. 그러면 매일 1시간씩 또는 격일제로 2시간씩 수업을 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집에 와. 그리고 나서 우리는 영어 독해를 또 해. 어떻게? 숙제하려고. 그러면 상식적으로 생각을 딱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이 학교에 가서 우리 영어책을 1시간 봐. 학원에 와가지고 1시간씩 영어책을 봐. 집에 와서 공부한다고 또 1시간씩 공부를 해요. 그러면 적어도 여러분 일주일은 아니더라도 일주일에 5일 정도는 어쩐다? 우리가 하루에 3시간씩, 하루에 3시간씩 영어 지문을 여러분 공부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해석 잘해요? 여러분 해석 잘하냐고. 우리가 하루에 3시간씩 짧게는 2년, 길게는 5, 6년을 영어 공부를 해. 근데 해석 잘해 못해? 못한다니까. 상식적으로 해야 됩니다. 그런데 못한다고. 여러분 그 이유가 뭘까요? 왜? 우리는 해석 공부를 안 해. 우리는 다 뭐 공부하고 있어? 문법 공부하고 있잖아. 그래서 상식적으로 우리가 하루에 3시간씩 공부를 하면 해석을 잘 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못하잖아. 왜? 문법 공부한다니까? 그런데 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어떤 친구들요? 저랑 함께 공부하는 성실한 친구들. 왜? 저는 문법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해석 공부가 아니라 해석 먼저 공부하고, 즉 내가 공부하는 영어 문법 책을 해석이 가능할 때 저는 영어 문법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이 1년 또는 2년 정도만 공부를 해도 웬만한 해석은 다 할 수가 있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여러분 이 공무원, 이 공시생들 여러분 가봐. 하루에 10시간씩 이상 영어 공부를 해요. 영어 기초가 부족한 친구들요. 그 다음에 우리 토익이나 토플을 공부하는 대학생들도 뭐요? 하루 종일, 하루에 기본적으로 8시간에서 10시간은 공부를 한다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어가 안 늘어. 왜? 머리가 나빠서? 아니, 그러면 노력과 시간이 부족해서? 하루에 10시간씩 공부를 한다는데 뭔 노력과 시간이 부족해. 그 방법은 여러분, 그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 공부 방법이 잘못되었기 때문이야. 공부 방법을 바꿔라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영어를 잘하기 위하여 들어가는 시간이 만약에 10년이잖아. 공부 방법을 바꾸잖아. 그럼 5년이면 돼. 아니 4년 또는 3년. 누가 장담해? 제가 장담합니다. 그 수많은 증거 영상이 어디 있다고? 내가 유튜브에 올려놨잖아요. 그럼 이렇게 질문하는 분들이 있겠죠. 야, 그럼 해석 공부는 어떻게 하냐? 여러분, 해석 공부는 어떻게 하겠냐? 무조건 구문독해 공부해야 됩니다. 50개 패턴만 여러분 알고 있으면 해석 누구든지 잘해요. 이 50개 패턴이 합쳐져서 문장이 이만했던 거 이렇게 길어지거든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이 50개 패턴만 잘하면 해석은 누구든지 잘할 수가 있어. 근데 구문독해책을 아무거나 잘하면 안 돼, 여러분. 시중에 나와 있는 구문독해는 대부분 뭐요? 구문독해, 즉 해석을 잘하기 위해 나온 책인데 전부 다 문법 설명하고 자빠졌어. 문법 설명하면 돼, 안 돼? 안 돼요, 여러분. 문법 1도 없습니다. 여러분이 단순하게 반복 학습만 하면 돼. 그냥 앞에서부터 뒤로 쫙 하면 앞에 내왔던 내용을 뒤에서 자동 반복 학습이 되게끔 만드는 책이 바로 뭐예요? 영민정음이란 말이야. 영민정음 책 소개는 여러분 다음에 다시 하도록 하고요. 어쨌든 공부 방법을 어찌해야 돼? 바꿔야만 돼. 여러분, 제가 주장하고 있는 게 문법 공부를 하지 마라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공부 순서를 바꾸라고. 해석을 어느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문법 공부를 해야 되겠죠. 왜? 문법이 필요하면 문법 시험에 문법이 나오면 문법 공부를 해야 되겠죠. 하지만 내가 만약에 수능을 목표로 공부하고 있는데 3등급 정도뿐이 안 나와. 4등급, 5등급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3, 4, 5등급. 그런 친구들은 문법을 할 필요가 없겠죠. 왜? 문법이 하나가 나오는데, 문법 문제가 하나가 나오는데 왜 문법을 하고 자빠졌어요? 뭘 공부를 해야 돼? 해석 공부를 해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문법 공부는 언제 해야 돼? 내가 뭐 3등급 또는 뭐 81점, 2등급이 나오기 시작했다. 그 순간부터 아, 문법이 한 문제라도 더 맞아야 되겠다. 이런 친구들은 그때 문법을 시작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여러분 토익은 문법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문법 공부해야 되겠잖아. 토플에서 나오잖아. 지텔프 나오잖아. 당연히 문법 공부해야 되겠죠. 언제? 내가 그 문법책이 해석이 깔끔하게 될 때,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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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법 공부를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정리를 해 봅시다, 여러분이. 여러분, 영어의 기본은 해석입니다. 우리 듣기도 마찬가지야. 그죠? 우리 듣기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대본을 딱 펴놓고 그 스크립트가 해석이 안 돼. 눈으로 봐. 눈으로 봐갖고 해석이 안 되는데 귀로 들어오겠어? 당연히 임파서블. 그런 친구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여러분. 해석 실력을 어느 정도 키우고 나서 그때 듣기 공부를 해야지 여러분 영어 듣기도 되는 거야. 여러분 정리합시다. 영어의 기본은 뭐예요, 여러분? 해석입니다.
내가 영어를 어느 정도 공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어 실력이 향상이 되지 않는다. 그런 친구들, 여러분 공부 방법을 바꿔보세요. 100% 장담합니다. 여러분의 영어 실력 쑥쑥쑥 늘어날 겁니다. 해석 못하면 100% 학원 책임 PT봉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